안녕하세요. 로스킨이에요. 오늘은 음, 필통 들고 나왔어요. 이거 가죽으로 만든 돌돌말이 필통이에요. 사이즈가 요 정도 되고요. 이거를 삼 단으로 접어서 뚜껑을 닫고 여기다 이렇게 끼면 휴대하기 간편한 필통이 돼요. 음, 요게, 음, 요거를 여기 연필을 꽂았을 때 뭐 사인펜이나 볼펜이나 연필 같은 거 이쪽에 꽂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어, 공구나 기타 도구 같은 거를 꽂아 놓으시도록 조금 넓게 해놨고, 이쪽은 어, 볼펜 사이즈만큼 해놨거든요. 그리고 이 옆에는 혹시 뭐 카드를 넣으셔도 되고, 음, 기타 등등 명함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작업할 때는 책상에 이렇게 펴놓고 하다가 어, 보관할 때는 이렇게 접어서 딱 꽂으면 돼요. 이렇게 꽂고 하면은 이렇게 예쁜 지갑 같은 필통이 완성이 됩니다. 이게 소가죽으로 만들었고요. 색상은 요거는 사피아노 재질의 카키색이 있어요. 요거 예쁘죠? 요거는 탄색이에요. 민자 탄색. 이것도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접어서 그냥 평소에 이렇게 들고 다니면 꼭 지갑 같잖아요. 근데 펴보면 음, 필통이 되는 거죠. 네. 탄색, 이거는 네이비 색상, 네이비 색상. 어, 이거는 타조, 타조 무늬예요. 타조 무늬의 그레이 색상인데, 어, 이것도 굉장히 좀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사피아노 색상의 황토색이에요. 황토색. 이렇게 여기는 가시매로 연결을 해놨거든요. 만들기는 굉장히 쉬워요. 어, 전화가 온 관계로 오늘은 여기서 끝!